안녕하세요. 오지 않는 당신을 기다리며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시즌2의 진혁이 편이 5월 29일 날 올라갔으니까 이제 한 4개월 정도 된 거거든요. 그리고 사실 시즌 1, 2 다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죠. 이런 것들을 사실 가을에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가을에 올렸고, 마침 정말 감사하게도 가을이 됐을 때 자연스럽게 저희의 이 영상을 떠올려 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더워지기 전에 저희가 후딱 도망가서 좀 추운 나라에 있다가 한국이 추워졌다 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눈물이 이렇게 거의 그 우동 면발처럼 나오는 거지. 이제 보통 닭똥 같은 눈물이라고 하는데 나는 우동 면발이지. <laughs> 여기 꼬치 좀 빨리 갖다 주세요. 사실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업로드를 하면 가장 최근에 올렸던 영상 10개의 순위가 떠요. 예를 들면은 이번에 뭐 어떤 컨텐츠가 되게 재밌었다 하면은 그게 1등이다, 2등이다, 3등이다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저희는 이제 헤인칭 시점에 혜인이랑 같이 만들어 왔는데 항상 8, 9, 10등이었어요. 그래서 오당기를 이기는 건 오당기다. 오당기의 상대는 오당기다. 혜인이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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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은 우와 왜 왜 왜? 9등이야 <laughs> 이렇게 되는 경향들이 있었다는 거죠. 물론 조회수가 그 영상의 만듦새나 완성도를 평가할 수 있는 거는 아니지만 사실 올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힘을 받는 것도 사실 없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희망적으로 2번 오당기 3는 이제 많은 분들의 관심과 함께 태어난 해리포터 같은 자식이니까 이번엔 조금 힘을 좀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시즌 3의 첫 번째는 이제 집에서 또 차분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크리스마스 때 올렸던 브이로그처럼 제가 이제 좋아하는 산책 코스나 그런 것들이 조금 나눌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길을 가다 보면 하루하루가 낙엽이 다른 거예요. 특히 은행나무의 잎의 색깔이 어? 어? 하면은 노란색이 돼버리고 어? 어? 하면 노란색이 돼버리고, 은행잎 색이 변하는 속도가 대패 삼겹살 익는 속도보다 더 빨라. 대패 삼겹살 이러잖아요. 잠깐 김치 이렇게 먹고 뭐 하다 보면 엥? 이거 타버렸다! 그렇게 하는데 은행잎의 색깔이 거의 그 정도 수준이라서, 하지만 뭐 늘 그랬듯 어쨌든 답은 찾아가기 마련일 거고 그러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랜만에 안부를 묻는 거니까 그간 있었던 일들을 좀 정리하자면은 우영우도 나오고 유퀴즈에도 나와서, 유퀴즈에도 사실 시집에 쓴 편지나 이런 거 그거의 근본이 어딥니까? 안 들려요. 다시 한번. 어디죠? 유치하다 생각하고 대답 안 하지 마시고 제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육성으로 다시 한번 뭐라고요? 맞습니다. 그 기쁨을 이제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는 거죠.
저희 이제 오당기의 그 시그니처가 뭡니까? 대먹방 홍수의 시대. 나는 과감히 먹지 않겠다. 하지만 먹기 전까지 그 과정을 내가 이제 굉장히 좀 열심히 좀 한번 준비를 해보겠다의 느낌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배달 메뉴 select 시간. 제가 오늘 이제 준비한 거는 이제 찬바람이 불면, 찬바람 불 때 딱 생각나는 거 뭐가 있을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뭐라고요? 아닙니다. <laughs> 이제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술 한 잔에 한 입입니다. 한 입. 젓가락으로 집을 수 있는 거 하나. 근데 그거에 이제 최적화되어 있는 메뉴가 바로 꼬치구이다 이 말입니다. 꼬치구이 하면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아, 침이 계속 나오네. 꼬치구이 얘기하는 순간부터 침이 계속 나와. 이게 거의 그 파블로프의 오당기 아닙니까? 메뉴 설명하면서 침이 계속 질질질질질질 계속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나는 굉장히 좋아하는 메뉴 닭껍질. 닭껍질 꼬치 2개 5,500원 담고 닭파 산적. 닭고기가 좋으세요? 파가 좋으세요? 사실 파도 맛있지. 근데 그거는 약간 좀 안개지, 안개. 아, 와, 고추마리 하나 하고, 와, 장어? 대하? 대하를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하 말고 닭 염통을 해야겠다. 닭 염통. 왜냐면 대하는 뭔가 끊어먹기가 약간 아쉬울 것 같아. 술 한잔 마시고 이렇게 할 때. 그래서 제일 좋은 게 뭡니까? 꼬치구이. 꼬치구이 하면은 다 덜어낸 다음에 소주 하나 한 다음에 딱 하나 집어먹고. 그러면은 많이 먹지도 않아요. 많이 먹지만 <laughs> 배가 막 부르진 않아요. 굉장히 좋단 말이죠. 오케이. 오, sit! 오, sit! 소요 시간이 35분이랍니다. 이게 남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자, 오케이. 오늘의 이제 페어링할 술, 이제 뭐가 먹으면 괜찮겠냐? 포트 와인 있지 않습니까? 포트 와인. 포트 와인 이제 많이 드시지만 포트 와인이 막 달달하고 엄청 도수가 세요. 좀 진한 와인입니다. 홀짝홀짝 쪽쪽 이렇게 마시면은, 쪽쪽이 뭔지 아시죠? 이렇게 먹는 거 뭔지 아시죠? 소주 먹거나 이렇게 할 때도 포트 와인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 한번 따로 놓을까요? 혹시 이번에 약간 시즌3 기념으로, 아, 이걸 <laughs> 빈잔이니까 냄새 맡을 필요 없지. <laughs> 요거 냄새 맡았어야 됐는데 충격적인 게 여기 냄새가 세갖고 여기서도 냄새가 났어. 그래서 깨달았지. 오, 시드. 오, 시드. 오, 따르지도 않았는데 소리 나네. 아, 뭔가 굉장히 성직자가 된 기분이야. 뭔가 이게 잔도 약간 그렇잖아요. 이게 약간 무슨 잔이야 이게. 이게 약간 그 최후의 만찬에 있는 그런 잔 모양 아닌가요? 이게 <laughs> 굉장히 성직자가 되는 느낌이야. 오, 시아트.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이게 오당기가 시즌 1하고 시즌 2 할 때도 되게 약간 좀 부끄러운 느낌이었어요. 사실 저는 이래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정말 감사하게도 이제 구독자님들도 많이 늘고, 그래서 원래 이제 오당기의 이제 맛은 이제 수업 시간에 이제 속닥속닥 거리는 재미, 귓속말로 나 있잖아, 나 원래 그랬는데 이렇게 이거 있잖아요. 성대를 안 쓰는 소리와 성대 쓰는 소리가 반반 섞이는 소리. 그래서 있잖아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거에 어울리는 내용들이 많았단 말이죠. 제 속마음이나 이런 걸 얘기할 때. 근데 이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오당기도 기다려주시고 이러는 게 이제 약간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냐면, 야! 얘 말할 거 있대. 말해봐, 말해봐. 얘 말할 거 있대. 뭐라는 거야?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 그러면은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자꾸 이제 속으로 좀 들어가는 느낌도 사실은 없지 않습니다. 근데 그래도 한번 잘해봐야죠. 그래서 이제 첫 곡으로 한번 좀 들어볼 만한 게 또 있지 않습니까? 와우, 오, see. 이 노래를 들을 때마다 심지어 가사만 보고도 눈물이 조금 나. 바로 The Classic의 문제아라는 노래입니다. 가사를 좀 읽어드릴게요. 가끔은 나에게 칭찬을 해도 받아들이기엔 익숙지 못해. 이미 너무 슬프지? 하려고 해도. 이 부분이 이제 사실 수도꼭지 이제 약으로 해놓은 거 있잖아요. 아침에 샤워할 때 뜨거운 물 나오기 전에 이렇게 살살 이렇게 해놓고 이제 살살 쫄쫄 나오다가 이제 지금이야 할 때 확 틀면 눈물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지. 거의 그 전광열 배우님 짤처럼 그 눈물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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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나오는 것처럼 강화 웨이브처럼 눈물이 이렇게 거의 그 우동 면발처럼 나오는 거지. 이제 보통 닭똥 같은 눈물이라고 하는데 나는 우동 면발이지. 우동 면발 아니면 가래떡. <laughs> 가래떡 같이 아니면 대나무 통이 이렇게 나오듯이 눈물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지. 눈물이 거의 눈물이 코트처럼 나오는 거지. 그 수도꼭지 on moment를 들을까요? 눈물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 눈물이 이렇게 눈물이 띠용 띠용 띠용. 좀 어떤 느낌이 있냐면 제가 칭찬을 잘 못 들어요. 너무 좋았어요 이러면은 아, 아 이렇게 되는 거지. 원래 이제 감사한 마음이나 좋아하는 마음이 이렇게 핑퐁으로 잘 오고 가려면 아 너무 좋았어요 그러면은 정말 아 감사합니다, 좋아해 주셔서 저도 좋아요, 좋으셨다니 다행이에요 이래야 되는데 아, 아닙니다, 아니에요, 저는 뽀록이었어요. 그게 아니야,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이러면 이제 엥? 이렇게 되는 거지. 연인이랑 얘기할 때, 연인이랑 데이트 가거나 할 때 나는 떡볶이를 먹고 싶어. 근데 연인은 고기를 먹고 싶어. 그래 알았어, 그러면은 떡볶이 먹자 이러면은 아 그래? 오케이 thank you, 오늘 양보해줘서 고마워. 그러면 그것도 맛있는 게 먹으면 되는 거야. 내가 원래 먹고 싶었던 거였으니까. 근데 먹으러 가서 앉아갖고 왜 그래? 왜 표정이 안 좋아? 고기 먹을 거 그랬나? 지금이라도 나갈까? 아니야 아니야, 맛있어 맛있어 괜찮아. 아니 괜찮지 않은 것 같은데 표정이 그냥 고기 먹으러 갈까? 이렇게 되는 거지. 듣는 사람도 아니야 괜찮다니까. 괜찮아. 괜찮다고 했잖아. 그러면 나는 이제 그때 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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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괜찮았네. 처음부터 고기가 먹고 싶었던 거지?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지. 아, 근데 받아들이는 걸 잘 못하겠어. 어떻게 하면 잘 받아들일까? 가끔 가다 영상보다 안 크세요? 이러면은 아 정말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오 이러면서 기분 좋게 지나가면 되는데 아니에요. 저는 아니에요. 감정이 자꾸 파고들어. 인그로운 헤어처럼 톡 건드려서 딱 빼면은 인그로운 헤어가 거의 그 정도 길이의 마음속에 염증을 만들어. 나는 자꾸 알러지가 너무 많은 거지. 내 정신의 알러지 검사를 해. 누구는 뭐 비교, 비난 이런 거에 알러지가 있는데 나는 칭찬, 표현, 뭐 위로 이거 모든 걸 다 알러지가 있는 느낌이야. 그런 게 좀 어떻게 보면 좀 속상하기도 한데, 그리고 또 근데 사실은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저는 매일매일이 항상 도전이고 매일 흔들리고 매일 나 자신한테 실망하고 그러는데 이제 그런 것도 이제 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굉장히 좀 부담이 되는 것도 사실이에요. 저는 좀 부족한 것도 많고 많은 사람들한테 상처도 주고 이러는데 어떻게 이렇게 <laughs> 상처도 안 주고 막 그런 이미지처럼 되는 게 좀 부담이었어요. 제가 이제 받아들인 거는 그래, 원래 모순적이야. 사람은 이중적일 수밖에 없고 오죽하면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올 때 다르다는 표현도 있을 정도로 그렇게 찰나마다 바뀌는 게 사람인데 막 이렇게 일관성이 없는 것도 당연하고 나는 아직 부족한 사람이니까 하지만 계속 노력하자를 받아들이고 했어요. 매일 노력 중이라는 것만 알아주시고, 하지만 노력 중이라는 말 뒤에 숨지 않으려고 또 노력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부담을 좀 사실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즘에서 또 약간 저의 그 눈물 버튼이었던 귀중한 영상을 또 하나 들고 왔습니다. 2시 탈출 컬투쇼에서 이적 씨가 부른 시청 앞 지하철역에서, 이 노래도 굉장히 좋았는데 이것도 좀 가사를 한번 읽어볼까요? 가사를 한번 읽어보면 가사가 이제 굉장히 거의 뮤지컬입니다. 뮤지컬.
너의 이름을 부를 때
<laughs> 장난하지 않는 버전으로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
시청 앞 지하철역에서
시청 앞 지하철역에서 너를 다시 만났었지.
널 다시 만났었지. 돌아섰을 때.
나의 생활을 물었을 때 나는 허탈한 어깨짓으로 어딘가 있을 무언가를 아직 찾고 있다 했지. 야, 너는 어떻게, 너는 결혼했어? 하면 나는 그냥 뭐 어딘가에 있을 무언가를 아직 찾고 있어. 이게 누군가의 삶을 이렇게 정확하게 짚어낸 표현이 없다. 또 앞으로도 또 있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절 어절마다 안 귀한 어절이 하나가 없어. 헤밍웨이가 썼다고 알려지는 6단어로 된 가장 슬픈 소설 For sale, baby shoes never worn. 한 번도 안 신은 애기 신발 팝니다. 애기 신발을 샀을 마음과 이걸 또 다시 팔아야 되는 마음. 너무 슬픈 거지. 저는 이제 감히 거의 약간 버금갈 수도 있는 게 이제 어딘지도 몰라 아직. 뭔지도 몰라 아직. 근데 아직 찾고 있다. 그때도 찾고 있었는데 아직도 찾고 있어. <laughs> 여기 꼬치 좀 빨리 갖다 주세요. 저건 제가 실제로 즐겨 보는 영상이니까 거기 가면 이제 오당기 보고 갔어요 이런 분들이 계시면 이제 굉장히 이제 뿌듯하고, 딱 어떤 느낌이냐면은 야 내가 맛집 데려갈게 해서 이렇게 먹으면은 사실 숨 안 쉬어지는 거 아세요? 맛집 데려간 사람들은 맛집 딱 가서 야 여기는 뭐가 맛있어? 이거 먹어볼까? 부추국수 먹을래? 부추국수를 딱 먹어. 얘가 뭐 이런 걸 하기 전에 어때? 이렇게 물어보면 안 돼. 딴 데 먼저 가면서 눈동자가 가 있는 거지. 근데 얘가 야 심장이 콩닥콩닥. 왜? 진짜 맛있다. 그럼 모든 그 환호 있잖아. 나나나나나나나 맛있지? 야 진짜 맛있지? 내가 뭐라 그랬어? 맛집이라고 했지? 그런 거 있잖아요. 저희가 이제 굉장히 즐겨 먹는 마제소바라던가 비빔면이라던가 적당히 좀 드시다가 뒤에 밥을 마세요. 먹다가 식초로 넣어서 먹으면 더 맛이 삽니다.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전체 곡도 굉장히 좋지만 딱 이 부분이 너무 아리게 좋은 거지. 박혜경 씨가 이제 더더 1집에 나오는 내게 다시라는 곡인데 97년도 곡이거든요. 자, 잘 들으세요.
언젠가 길을 걷다가 잊혀진 줄 알았었는데.
아, 이게 약간 지금 요 부분까지가 너무너무 좋은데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밤이야. 새벽은 아니야. 사람은 있어. 그곳은 겨울이었으면 좋겠고 대학로 어디 구석의 골목길이었으면 좋겠어요. 거기 혼자 이렇게 걸어가다가 저기 사람 많은 곳이 있는데 거기를 내가 지금 빨리 가고 싶지 않은 거지. 좀 천천히 가고 싶은 거지. 그런 종류의 외로움이 또 있는 것 같아요. 나 외로워 하면은 왜? 너 누구 소개해줘? 하, 그냥 외롭단 말이야. 야 왜 그래? 내가 옆에 있잖아. 그것도 아니야. 그럼 뭔데? 요런 종류의 외로움이 아니야. 그런 거 있잖아요. 이누이트족, 남극 북극에 사는 사람들은 눈을 표현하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다. 무지개도 독일은 뭐 5개의 색이 우리나라 빨주노초 파남보인데 표현해놓은 거에 따라 보이는 게 다르다. 뭐 이런 것도 있는 것처럼 사람이 몰려있는 곳이랑 적당히 멀어져 있는데 거기로 빨리 가고 싶지 않은 종류의 외로움 내지는 제가 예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해가 이제 곧 뜨고 한겨울인데 문 열었을 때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고래 효과 나오듯이 한기가 확 올 때 느껴지는 외로움. 다양한 종류의 외로움이라는 단어를 만드는 것도 좀 의미 있는 연구일 수 있겠네요. 국립국어원 화이팅! 국립국어원 외로움을 연구하라!
언젠가 길을 갔다가.
소리에 네! 마지막 잠시만요! <laughs> 오, 씨앗! 오, 씨앗! 이게 내가 원하던 그림이야. 사실 원하던 그림보다 조금 작긴 하네. 보여드릴까요? 잠깐만. 오, 씨앗. 요거는 뭐겠습니까? 맞습니다. 그것은 바로 닭껍질. 그 다음에 요거는 오, 씨앗. 고추마리. 먹을 준비를 하고 세팅을 해야겠죠. 자, 이제 늘 그랬듯이 이제 수도꼭지 그 장면에 이제 싹 한번 먹어 제끼도록 하겠습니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자, 오늘 하루도 오당기 굉장히 오랜만이죠, 여러분. 자, 잠시만요.